어, 왜 성교육인데 디지털 이야기를 할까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단 아이들이 스마트폰을 소장하는 시기가 굉장히 빨라지고 있죠. 그래서 아이들이 스마트폰을 교육으로 배운다기보다 감각적으로 좀 배워나가야 되는 시기가 아닐까 싶어요. 그러니까 오프라인 생활만큼 온라인 생활이 차지하는 비율들이 점점 높아지고 있잖아요. 근데 오프라인 생활 속에서는 아이에게 가르친단 말이에요. 뭘 조심해야 돼, 혹은 네가 예의를 지켜야 돼. 이런 부분들을 세상을 살아가는 당연한 어떤 가르침이 있어요. 온라인은 근데 사실 우리가 그런 부분들을 좀 간과하는 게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교육이 아니라 제 감각적으로 알려줘야 된다고 했죠. 감각이라는 건 아이가 이거를 반복적으로 행해가면서 굉장히 당연스럽게 생각하는, 그래서 즉각적으로 그렇게 반응하게 되는 이게 감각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감각을 어떻게 살려주고 있는지를 한번 볼 필요가 있는데요. 우리 아이들이 이게 왜 또 성교육일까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우리가 이전에서 다른 영상에서도 짚어드렸지만 성이라는 건 내가 생각하는 거, 내가 표현하는 거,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 기반에는 환경, 뭐 가치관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작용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아이가 갖고 있는 뭐 도덕성, 그죠? 이 아이가 받고 있는 문화 이런 것들로 인해서 표현이 좀 자유로울 수 있고요. 혹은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라고 또 예, 경계하는 거죠. 그래서 이 아이가 사람과 사람 사이에 아, 겪게 되는 일 주변에는 어떤 문화와 어떤 이야기들이 있는가, 이게 사실 온라인이 굉장히 많이 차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때문에 우리가 영유아기 시기에 아이가 소비하는 거 혹은 아이가 간접적으로 보는 환경, 이런 디지털 환경들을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먼저 우리 아이들은 지금 아무래도 시기적으로 어린 나이들이기 때문에 부모님이 선택하는 미디어 혹은 뭐 많이 해봤자 게임 정도일 것 같아요. 미디어, 게임 이 정도로 아이들이 소비하고 있을 것 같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부모님이 소비하는 스마트폰을 보면서 아, 스마트폰으로 저렇게도 하는구나, 이런 여러 가지를 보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에 있어서 첫 번째 잘 심어줘야 되는 감각은 재미 요소예요. 재미. 재밌으면 무조건 내가 계속적으로 붙잡고 있어도 돼. 그러니까 뭐 이런 거죠. 스마트폰 없으면 나 뭐해. 이게 제일 재밌단 말이야. 이런 것들. 그래서 스마트폰만큼 재밌는 걸 가지고 있기도 했, 해야 돼요. 그래야 사실 스마트폰만큼 굉장히 자극적이고 새로울 수 없거든요. 오프라인 것들이. 근데 이런 것들에 있어서 이 자극에만 취해 있으면 다른 일상생활의 자극이 어, 그쵸. 굉장히 밋밋해 보이죠. 그래서 우리는 아이가 스마트폰에 있어서 자극을 느끼는 시간 자체의 조절도 필요하고요.
그리고 아이가 재미에 있어서 너무 이, 이 정도의 재미에 휩쓸려 있을 정도로 아이에게 스마트폰에 대해서 인지시키면 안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디지털에 있어서 음과 양이 있다는 걸 꼭 가르쳐야 돼요. 우리가 성교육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건 가짜뉴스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접하는 미디어, 인터넷 이런 거에 통해서 아, 내가 이거는 사리 분별 판단을, 판단을 감각적으로 잘 해나갈 수 있도록 성인에게도 사실 교육을 하죠. 그러니까 아이들에게도 핸드폰은 재미있고 너무너무 소중한 존재야 그런 게 아니라 핸드폰에도 배워야 할 게 있고, 그리고 핸드폰이 무조건 나쁜 게 아니라 우리에게 굉장히 좋은 정보나 어떤 편리한 역할을 하는 것도 있다라는 것도 동시에 같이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선 아이들의 보는 콘텐츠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많이 들여다볼 필요가 있고요. 아이들이 굉장히 어린 나이에서 한 육, 칠 세 이렇게 접하는 나이에까지 이렇게 가는 그 구간을 보면 아이들이 뭐 게임을 접한다거나 혹은 좀 큰 형이나 아니면 언니 뭐 이렇게 있는 경우에 다양한 유튜브나 뭐 이런 거 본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크리에이터에 따라서 좀 너무 오버하여 어떤 정보를 전달을 하-, 한다거나 흥분하여 어떤 상대를 비하하는 이야기를 막 한다거나 이런 콘텐츠물들이 굉장히 많아요. 우리 아이는 안 그래요 라고 하시는데 초등학교 이제 일 학년 들어가자마자 아이들은 동급생들끼리만 생활을 하는 게 아니에요. 예, 상급생들하고 섞여서 생활하는 공간도 충분히 있고 때문에 아이에게 스마트폰에 대해서 잘 가르쳐 주셔야 돼요. 음과 양이 있다. 우리가 스마트폰에 있어서 되게 편리한 것들이 있어. 근데 스마트폰이 있어서 불편한 것도 있어. 무엇이 스마트폰이 우리에게 나쁜 영향을 주고 좋은 영향을 줄까? 이런 것들에 대한 대화나 가르침이 충분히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부모님께서 스마트폰을 어떻게 접하시냐에 따라서 아이는 지금 기존에 자기가 하고 있는 디지털 소비 외에도 아, 저렇게도 스마트폰을 활용을 해서 아, 뭐 자기 개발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아, 긍정적으로 사용을 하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거든요. 뭐 예를 들어 건강 체크를 해본다던가 일기를 꼬박꼬박 써본다던가 아니면 자기가 꼭 해야 될 것을 잊지 않도록 알림을 체크해본다던가 뭐 등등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방법은 굉장히 무한하죠, 요즘에는. 근데 부모님마저도 아이와 비슷하게 미디어 게임 외에는 소비하지 않는다면 아이는 예, 디지털을 대하는 태도 자체가 굉장히 한쪽으로 어, 치우쳐 있을 겁니다.
우리가 가끔 이런 질문들을 하세요. 아이가 보는 애니메이션이 있는데 어떤 성의 역할, 가치관에 있어서 좀 약간 아이가 좀 예, 이렇게 알까봐 두려워요. 예를 들자면 뭐 성 역할에 있어서 여성의 남성의 역할이 고정적으로 뭐 집안일을 한다던가 뭐 힘이 세다, 뭐 아름답다 이런 식의 역할이나 형용사나 이런 부분들이 고정화될까봐 이런 부분은 그 애니메이션이 갖고 있는 어떤 가치관이나 이런 걸 보시고요. 선을 넘지 않는다면, 아이가 선호한다면 일단 보게 하시고, 단 아이와 함께 다양한 가족의 모습, 뭐 우리 집의 가족의 모습, 예, 티비 속에 있는 그 애니메이션의 뭐 엄마의 모습이 다를 수도 있고요. 또 옆집 이모의 모습이 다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여성의 성격도 다양하잖아요. 그 티비 속에 보이는 어떤 여성의 성격이 예, 뭐 희생적이고 굉장히 다정하고 그럴 수도 있죠. 예, 그런 사람도 있고, 또 우리 집에는 어떤 사람들이 살고 있을까, 주변에는 어떤 사람들이 살고 있을까 라고 해서 아이가 다양함에 대해서 충분히 알고 있으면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 그리고 우리 아이들에게 이 디지털을 접하는 거에 있어서 사실 뭐 게임, 미디어 이거 외에도 아이들이 사진도 기능을 많이 접하게 될 거예요. 근데 이거 사진을 찍는 거 아이들이 이제 재미 삼아서 많이 하잖아요. 이때 가르쳐야 될 거는 일단 우리가 어, 자신의 뭐 알몸이라던가 아니면은 친구들과 같이 뭐 친척 동생과 같이 이렇게 모이면서 뭐 샤워를 한다거나 아니면 소변을 본다거나 이런 모습에 있어서 아이들이 남근기 시기에 재미로 막 찍을 수 있거든요. 이럴 땐 가르치는 기회로 삼아서 아이들에게 절대적으로 사진은 알몸을 찍거나 그러면 안 된다라는 걸 가르쳐야 되고요. 그래서 우리가 수영장이나 목욕탕이나 이런 데서도 사진을 찍는 것을 금합니다 라고 적혀 있다라고 하는 걸 가르쳐 주면 되고요. 그리고 우리가 사진을 보면서 외모 위주로 좀 재미삼아 이야기를 한다거나 우리가 어른들의 어떤 이야기 속에서 아이의 가치관이 들어가기 마련이거든요. 근데 사진을 찍어 놓아서 뭐 살을 빼라, 뭐, 뭐, 이 촌스럽다, 뭐, 이, 뭐, 뭐, 뭐 이렇다 등등의 외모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들을 아이들에게 좀 들려주거나 보여주거나, 이거는 근데 일상적으로 우리도 감각적으로 잘 가지고 있을 필요가 있어요. 우리 역시, 그러니까 부모님들 역시 사진 찍고서 공유하는 거 있죠. 이걸 우리가 쉐런팅이라고 하는데요. 음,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많이들 들어보셨죠? 아이의 얼굴 사진을 동의 없이 막 올리는 거 아닙니다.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사실 큰 아이들에게는 동의를 구하고 아이의 의견이 충분히 반영이 되어서 뭐 할 수 있어요. 사실 어린아이들에게 이 사진을 찍는 거에 대한 동의를 구한다는 것 자체의 의미는 사실 무의미하다고 볼 수가 있죠. 아이들은 사진을 찍어서 그걸 에스엔에스에 올리는 것 자체의 힘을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가능하면 아이들 사진을 공유하고 싶으시다면 수시로 사진을 좀 정리를 하셔서 예, 아이가 향후에 컸을 때 자기도 모르게 에스엔에스 혹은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사진 속에 자기가 있으면 얼마나 당황스럽습니까? 그래서 그렇게 아이의 인권을 우리가 함부로 다뤄서는 안 되겠죠. 그런 부분 조심해 주시고요. 어, 아이들, 그리고 초등학생 아이들에게도 되게 많이 교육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자신의 정보가 어, 드러날 법한 사진을 찍지 말아라. 사진 한 장은 별 의미가 없을지 몰라도 사진이 굉장히 많이 모이다 보면 정보가 되거든요. 범죄 노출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가 에스엔에스에 올릴 때도 아이의 얼굴은 노출시키지 않았는데 아이가 자주 가는 놀이터, 아파트 단지, 뭐 어린이집 가방, 뭐 이런 등등을 통해서 아, 이 아이가 어디에 살고 뭘 하겠구나라고 유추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사진을 올리는 것 자체도 안 됩니다. 이 외에도 쉐런팅 가이드라고 제가 지금 올려드릴게요. 한번 쭉 읽어보시고 우리 아이들 디지털 생활의 감각을 가르쳐주는 것, 그리고 나의 감각에서 아, 이건 고쳐야 되는구나 라는 것도 함께 체크해 보시면서 아이들의 디지털의 성의 감각 잘 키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